자, check_input이라고 하는 함수는 해당 여기 폼 양식문에 필수적으로 입력해야 될 부분에 입력 안 한 게 있어. 그런 경우에 제출하기 버튼 누르기 전에 그걸 사용자 측에서 checking을 해서 네, 필수 입력사항을 다 입력하고 제출하게끔. 그럼 서버에 처리해야 될 부분을 경감시킬 수 있어. 네. 그 측면입니다. 네. 근데 근래는 이게 별로 필요가 없어졌다. 필수 입력적인 부분 자체는 required 속성 추가시켜버리면 간단하게 해결되니까. 그래서 예전에 이렇게 했었어요. 네, 여기 부분이고요. 네, 그 다음에 네, 확인 버튼 누르면 닉네임 입력하는 입력란의 포커스 커서가 깜빡깜빡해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. 네, 그 다음에 패스워드 부분의 입력값이 요거는 패스워드 확인하는 입력란의 입력값하고 느낌표 equal은 같지 않다 이 말입니다. 네, 같지 않으냐. 네. 저희 비밀번호는 여기 그 입력할 때 평문으로 화면상에 보이게 입력 안 하잖아요. 비밀번호 여기 입력하면 이렇게 점으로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입력했는지라는 부분 자체를 두 번 입력받게 하잖아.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입력값이 같으냐라는 걸 따져가지고 같지 않으면 네, 같지 않다라고 해서 다시 한번 비밀번호 확인이나 이거 입력하라 그렇게 처리하는 부분이 요 부분입니다. 네. 비밀번호 일치하지 않는다. 네, 역슬래시 n이라고 하는 부분 자체는 줄 바꿔 두 번째 줄에 다시 입력하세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네, 마우스 커서 위치를 선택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, 그 다음에 네, document.member_form.submit. 지금 현재 얘 같은 경우에 이게 언제 동작되어지느냐, check_input이라고 하는 부분 자체는 네, 저장하기 얘 버튼 눌렀을 때, 최종 다 입력하고 난 다음에 저장하기 버튼 눌렀을 때 바로 전송되지 않고 얘 버튼을 눌렀을 때 해당 입력 내용 자체를 checking하는 그 과정을 수행하는 네, 자바스크립트 함수를 호출하게끔 그렇게 돼 있어요.